인사해.
어르신인가 보네.
<laughs> 몸이 아파요.
예? 아, 아파요?
예, 몸이 병 걸려가지고. <laughs> 어휴, 천천히 아저씨한테 인사해. 안녕하세요. 해. 어우, 천천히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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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그대로 와. 그대로. 좀만 더 오세요. 옳지, 옳지. 두기 잘하고 있어. 더 걸어와. 더 걸어와서 아빠랑 집에서 밥 먹자. 맛있게. 옳지. 좀만 더 힘내자. 어, 두기 잘하고 있어. 옳지. 한 걸음, 한 걸음 더, 한 걸음 더. 좀만 더 와, 두기야. 옳지. 어, 잘하고 있어, 내 새끼. 옳지. 정말 <laughs> 대단해. 대단해, 그 아픈 몸으로. 두기 대단해. 좀만 더 오세요. 조금만 더, 더 여기까지만. 옳지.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걸어볼까? 저기 봉까지만 가자, 봉까지만. 어, 무슨 소리가 들렸어? 뭐 있었어? 뭐 고양이가 있었나? 고양이가 있었어. 저, 저쪽에 고양이가 있었나? 두기야? 어디 저쪽, 저쪽인가 보다. 가볼까, 두기? 어? 어디 그쪽이었어? 옳지, 내 새끼. 어휴, 고양이가 있었나 보다. 야옹, 야옹. 고양이가 있었나 봐. 고양이, 두기 와봐. 어, 두기가 좋아하는 야옹이. 야옹이가 어디 있나? 야옹이가 있은 것 같은데. 응? 야옹이, 어? 두기가 좋아하는 야옹이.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가 어딨어? 응?